늦가을이 여의도 식집사 식물청년 하우스의 어느 날 아름다운 두 분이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꽃양배추 형제입니다. 이 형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들을 잘 돌봐줘. 우리들을 잘 돌봐주면 겨울을 아름답게 만들 수 있어. 그래서 저는 이 꽃양배추 형제를 잘 보살펴 주기로 결심했습니다.
꽃양배추 형제를 돌봐주기 위한 식재에 앞서서 저는 꽃양배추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고자 합니다. 꽃양배추란 말 그대로 관상용으로 개량된 양배추를 의미합니다. 보통 양배추 하면 다들 어떤 것을 떠오르시나요? 요리나 샐러드에 넣어 먹는 채소 양배추를 떠오르실 겁니다. 그러나 이 꽃양배추는 관상용으로 보기 위해 개량됐기 때문에 절대 먹는 종류가 아닙니다. 그리고 꽃양배추는 길가를 지나다 보면 화단이나 대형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추위에 매우 강하기 때문에 늦가을에 심기 시작해서 겨울을 밖에서 계속 나게 합니다. 그러다가 봄이 되면 3월달쯤에 노란색 꽃대가 올라오면서 꽃이 피는데 노란색 꽃이 같은 배추과인 유채꽃과 비슷해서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꽃양배추는 종류가 되게 다양합니다. 지금 앞에 나온 두 종류 말고도 또 완전히 꼬불꼬불한 한 종류가 더 있으며 색깔이 속이 보라색인 양배추 말고 또 흰색인 종류도 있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종류들이 지금도 계속 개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꽃양배추를 식재해 보겠습니다.
저는 꽃양배추 형제를 식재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배양토, 화분 2개, 삽 이렇게 준비되었고요. 이제부터 분갈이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화분에 배양토를 채우겠습니다. 다음 꽃양배추를 포트에서 분리시켜 보겠습니다. 분리시킨 다음 화분에 넣어 보겠습니다. 이 정도 높이가 딱 적당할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번째 꽃양배추도 포트에서 분리시켜서 화분에 넣어 보겠습니다. 둘 다 딱 맞는 것 같네요. 다음 화분에 흙을 채우겠습니다. 첫 번째 화분이 흙이 다 채워졌습니다. 두 번째 화분도 첫 번째 화분과 마찬가지로 흙을 채우겠습니다.
자, 이렇게 꽃양배추 형제의 분갈이를 모두 완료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꽃양배추 모종을 사서 한겨울에 베란다를 아름답게 빛나도록 하시길 바랍니다. 꽃양배추 형제의 자라는 과정과 그리고 꽃 피는 근황에 대해서 쇼츠를 통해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